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요, 짜잔! 브레디크 브랜드의 소금버터 롤케이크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아, 요거는요, 지에스 편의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브레디크 브랜드고요. 브레드와 유니크의 합성어 브레디크 빵이에요. 여기는 어, 소금버터 브레드를 제가 처음으로 접하게 됐었는데 진짜 기똥차게 맛있어요. 아무것도 꾸밈 없는 그냥 모양인데 그 빵 자체에서 나오는 맛이 대박이라서 어, 그 뒤로 제가 브레디크 빵을 믿고 먹게 됐거든요. 뭐 치즈 스틱빵, 순우유 스틱빵 등등등이 있고요. 요거는 소금버터 롤케이크 월간 칠월호 빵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월간 종신처럼 그렇게 달마다 빵을 내더라고요. 팔월에는 생크림 마리토쪼가 나와 있던데 요거 제가 칠월에 갔을 때도 이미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곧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 우선은 제가 이 브레디크 빵 중에 먹고서 아, 맛있어 했었던 소금버터 롤케이크 리뷰 해보겠습니다. 생긴 게 롤케이크 같이 생겼죠? 맞아요, 롤케이크고요. 요즘에 요렇게 생긴 빵이 편의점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크림치즈 맛도 있고 메론 맛도 있고 다양해요. 요거 사이트에서는요, 청명한 알프스 산맥에서 채집해 기분 좋게 짭짤한 프리미엄 소금과 푸른 목초를 먹고 자란 젖소의 신선한 우유맛으로 만든 발효버터를 듬뿍 담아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자연의 맛을 입안 가득 선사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요. 제가 이거 먹어봤거든요. 뭐 알프스 맛 모르겠고 신선한 우유 맛 모르겠어요. 오늘 우선 맛있어요. <laughs> 자, 가격은 이천삼백 원이고 칼로리는 사백구십사 칼로리, 그리고 지방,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가득히 들어있습니다. 호호. 자, 요렇게. 음, 냄새 너무 좋아. 이 냄새가 그 소금 버터 브레드, 요 브레디크 빵에서 나는 그 고유한 냄새인데, 어, 매번 제가 이렇게 빵 리뷰를 할 때마다 파리바게뜨 빵이랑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빠바빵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요게 이천삼백 원이라니. 아마 빠바 갔으면 요거 한 사천 원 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단면이 퐁퐁퐁퐁 딱 봐도 부드럽게 생겼고요. 이 겉에 사이에 버터와 노란색 버터와 갈색깔이 돌돌 말려 있는데요. 사실 요 사진이랑 다르잖아. 아니잖아요, 이거. <laughs> 처음에는 뭐야 이거 뭐 사기야 뭐야 이랬는데 맛을 보면은 사기 말이 쏙 들어갑니다. 짜잔! 이렇게 옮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여섯 조각이고요. 진짜 가격 어, 이천삼백 원이지만 보통 한 삼천 원까지 해도 삼천이백 원 해도 사 먹을 것 같아요. 맛이 그 정도로 훌륭합니다. 이렇게 안쪽에 훅 하고 떨어지네. 먹어볼게요.
음, 사기라고 생각하시겠다. 무슨 입에 넣자마자 음, 풍미가 좋아요. 이름에 걸맞게 소금 버터 롤이잖아요. 롤 맞고요. 버터 맛이 혀끝에 느껴져요. 소금은 씹히진 않지만 매우 은은하게 짭짤한 맛이 나는데 소금 버터 브레드, 곱빵은 소금 맛이 좀 나요. 근데 이거는 소금 맛이 많이 나진 않아요. 그치만 은은하게 짠맛이 있다는 거. 음. 아, 이게 왜 맛있는지 알겠다. 먹으니까 이 안에, 여기 안에 지금 버터가 노란색이 들어있거든요. 그게 입에 넣으니까 혀에 버터가 싹 감겨요. 음, 맛있어. 이게 아쉬워할 게 아니에요. 버터가 아마 크림이랑 버터가 이만큼 들어있었으면 느끼하다고 했을 거예요. 약간 저렴한 편의점 빵이나 저렴한 뭐 삼립, 옛날 삼립, 요즘 삼립은 맛있어요. 빵을 먹으면 그 밀가루 투박하고 퍽퍽한 맛이 있는데 요거는 그 밀가루 입자도 엄청 얇고요. 자, 여기 자체가 촉촉하게, 촉촉하게 이렇게 느껴져요. 여기에 지금 노란 색깔 버터가 이렇게 묻어 있는 거거든요. 자, 제일 맛있는 부분. 음, 커피 찍은 거 보이시죠? 근데 안 찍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커피가 맛이 없는 커피인가? 카누가? 보이면 꼭 한 번은 꼭 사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제가 리뷰를 했습니다. 자, 지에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브레디크 브랜드의 소금 버터 롤케이크 리뷰를 해봤고요. 칼로리는 오백도 되지 않고 가격도 착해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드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나티비의 안나 리뷰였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고마워요.